팝잇을 처음 본 베트남 친구들은 이게 뭐하는 물건이냐고 난립니다. 재밌지? 하엘이가 이걸 왜 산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재밌게 놀죠. 지금 저걸 왜 샀냐고 지도 얘기하면서 혼자 엄청 재밌게 계속 놀거든요. 1, 2, 3, 1, 2, 3, 1, 2, 3.
Đi Đà Lạt đi Vinpearl chết trả tiền hết.
라이 비빔밥 비빔밥? 어?
Mua lên, bim bim, mua lên, bim bim.
비빔물랭 비빔물랭?
Đà Lạt City, Đà Lạt City, Đà Lạt City.
히우페이먼 히우페이먼 히우페이먼.
Không có tiền, không có tiền.
거거디 거거디. <laughs> 이거를 왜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베트남에 안 팔아요 이거를. 지금 제 표정이 바로 이래요. 이걸 왜 살까? 사줄 수밖에 없어요. 하엘이가 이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보다 큰 사이즈를 사달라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큰 사이즈를 골라서 주문한 거거든요. 오늘 도착했어요. 가게에서 배고파 하니까 애들이 배달을 시켜줬는데요. 베트남 음식을 시켜줬는데 우리 여직원이 사장님은 돈 내지 마세요, 저희가 낼게요 하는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맛있는 거네. 응원인데 이거. 이거 free야?
No.
Một cái bao nhiêu?
10.000, 10.000.
뭐이게? 하나에 10,000동씩 하는 거네요. 500원, 500원. 이거 뭐야? 돈가스네? 돈가스. 오, 얘네 포장 시스템이 장난이 아닌데?
Ủa sao ba phần chứ phải là combo ấy?
뭐야? 제가 이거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이거 먹고 싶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돈 모아서 사줬어요. 제가 사주는 게 아니라 이거 뭐야, 젓갈 같은 건데? 이건 나는 못 먹겠다. 바카에 뉴 이렇게 먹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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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o nhiêu?
205. Tất cả 205.
Tất cả hai trăm 이렇게 다 해가지고 20만 동인데 한국 돈으로 10,000원. 10,000원어치예요. 10,000원어치.
Mé nướng không?
10,000원 말고 10,000원.
Mé nướng, mé nướng.
맞네요 양이. 이걸 다 먹겠다고? 아, 이것도 주네요. 이거 miễn phí야? Miễn phí? Free? 오. 와, free다. 이거 this food name 뭐지?
Bún.
Bún đậu mắm tôm.
Đây, bún đậu mắm ngọt.
아, 이게 mắm tôm, 이게 이 소스가 전용 소스인가 봐요. 근데 냄새는 조금 거시기 하거든요. 이거 새우 그거 젓갈 같은 건데 한국인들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걸 먹고 나면은 입에서 냄새가 나니까 이걸 서비스로 준대요. 와.
Wow.
Ăn đi, em ăn. Em ăn được.
거든요. 이렇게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비벼요. 그 다음에 베트남 사람들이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일단은 요거 분을 올리고요. 야채를 또 올립니다. 야, 임마, 야채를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야채는 별로 안 들어있네. 깻잎인가 저거? 그렇죠. 저거 한번 올리고,
Customer.
아?
No, no, no.
저렇게 싸서 저거를 먼저 사장님을 주는지 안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Bí này. Đồ má cái nhà hàng làm ăn.
저렇게 싸. 그렇지.
Đang chạy quay phim.
너 사장님을 먼저 주는군요. 에이씨. 가만.
20.
이거?
No.
이거?
No, tiếp đi. Ừ, tiếp. Tiếp. Ok.
오케이.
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찍어서 요거 찍어야지.
Thử nó quay đi qua thôi kìa. Để cái kia.
요거 한번 찍어서 조금만 찍었어요. 오케이?
Ừ.
No, ready.
Ok.
Many야?
No.
Many?
Many
No, no.
No no no.
many more.
No, no, little. Ok. Ờ.
한번 먹어볼게요.
Ờ.
Mấy vừa ăn luôn trời, ngon.
냄새는 완전 젓갈 냄새인데?
Tí mì ra, tí mì dính rồi, dính rồi. Sai rồi, đi sai quá rồi.
Many?
Many.
그렇게 뭐 역하진 않은데?
Ừ,
맛있다.
Ngon. Good.
Very good. 베트남에서 저 싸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에요. 되게 신중하게 싸죠? 근데 너 손을 씻었니?
Ừ.
까마.
wow.
Mắm ngọt.
Em sao ta?
오케이?
Ờ, ok.
Many?
Ờ.
Ok ok.
Thấy ngon.
Very
Ờ.
이거 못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엄청 맛있네 이거.
Ừ.
Thì ngon.
Đang review không hình để căng. Ừ, sao? Very ngon.
요거는 순대 같은 거거든요.
Dồi, dồi sụn.
Xuyên sao?
Sụn sàn hả?
Không phải, chúng ta là nè.
순살?
Dồi sụn.
이거요?
Ngon.
Ê.
이거요?
Yes.
No.
Ngon.
Nè, nè, nè.
Delicious.
Little.
Ngon.
Delicious.
Delicious.
Ngon.
Very good.
You people Việt Nam.
와.
Quay bác quay à.
이거 아니에요. 이거 코리안 곱창. 이거를 여기 맘똠에다가 딱 찍어서
YouTuber mà quá à.
먹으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Em để không?
야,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 접시에 55,000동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이 충분히 55,000동 내고 먹을만 하네요. 이거 진짜. 희우 싼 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쌌어. 그거는 이제 사장님을 주는지 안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미?
Không không tắt không?
까망. 오, 진짜 장난 아닌데요, 맛이? 진짜 very 웅웅인데요?
Bánh chén.
Nè, biết để thấy rồi.
근데 이 소스는 한국 분들의 입맛에 안 맞을 수 있는데 젓갈을 한국 사람들 먹잖아요? 다 먹을 수 있어요. 나 이제 이거 마지막 하나만 먹고 안 먹을래요. 얘네들이 옆에서 계속 싸줘가지고.
Còn miếng cuối cùng nó cũng nóng.
마지막 last입니다. Last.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Em thấy nhiều mà.
Ngon đây, quá chiều ngon.
Anh ăn không?
Em bật bếp lại.
오늘은 베트남 음식을 한번 체험해봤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이름 아우 no! Full! Full!
Thịnh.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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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디아이! 이래! 나 full이야 이거 봐! 마지막이에요 진짜.
Rồi, no, no.
마지막 하나만 더 먹으래요. 직원들이 사장님을 아끼는 마음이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Nè, nè.
하나만 더 먹고 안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배부르거든요?
Như cái bé lạnh cái
지금 한 10개 먹은 것 같은데 저 혼자?
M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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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ủa
분더우맘똠을 먹어봤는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한 그릇에 55,000동 하는 베트남 음식이었어요. 진짜 맛있고요. 남자 혼자 한 그릇 먹으면 배가 꽉 찰 정도예요. 그래서 저희 3개 딱 시켰거든요. 거기다가 요거 서비스까지 요거 나왔거든요. 무잉행이에요, 무잉행. 근데 맛은 달라요. 다른 맛으로 2개 줬어요. 한번 꼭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
안녕.
안녕. 다 먹은 다음에는 자일리토 껌을 꼭 씹어줘야 돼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입에서 아까 그 젓갈 향이 엄청 나거든요. 꼭 자일리토를 먹어주세요. Bueno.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